활이 있는데?
아 진짜.
어. 잘한다.
야, 누, 야, 누구 잡아야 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강질팀 누구야? 일단 루자랑 나는 지상이고, 라키랑 만타형, 그리고,
종이 얻었다.
어, 잘했어, 잘했어.
야, 나 근처에 바로,
잠시만. 아, 미안한데, 그 다, 다 주민, 주민마을 털지 말고 빨리 강질, 강질. 강질해야 돼.
와 상자 다 털렸는데?
바로 들어간다.
안, 안 나와 이거 일단.
너 나한테 사탕수 사줘봐, 사탕수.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해줘, 어, 날카로운데? 미친 새끼. 날카로운데?
뭔 소리야, 난 효율적이야.
구라야. 구라야. 거기서 해. 아니, 주민, 주민 비켜, 제발.
안 지웠어.
아이.
안 지웠어.
너 책, 책 있냐, 책? 야, 책 있는 사람.
아니, 이것들 뭐해? 왜 때려? 씨발! 야, 미친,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어?
이 미친 새끼야.
야, 야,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야!
어? 몰라. 아 잠깐만.
야,
넌 나랑 가자, 이 새끼야.
야, 쟤네.
막아, 막아, 막아. 올라가, 막아, 막아, 막아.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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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못 막아, 야, 뭐야, 막아, 막아, 야, 막아! 못 올라가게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얼마가?
안 돼! 이 개새끼야!
왜?
응, 못 가, 응, 못 가, 응, 못 가, 응, 못 가, 응, 못 가.
왜? 뭔 일이야?
아니 한 명 나가. 그.
네, 그, 네, 제가 그냥 바로.
그러니까 그 리플레이 보세요, 리플레이. 그 청구서 남은 거 루즈한테 줘봐. 인챈트 해야 돼, 인챈트.
아 나 레벨이 없는데.
사과 이것밖에 없어. 사과 세 개밖에 없어. 금은, 금.
금?
나 금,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답이 없어.
개인 활동하면 너 죽어.
야, 그 사람 다 여기로 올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음.
아니, 팀챗이야, 이거, 빠가야.
아, 짐챗이야? 어,
와우.
야, 야, 라키, 라키 올라와봐. 여기 너가, 너가 트럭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 알아야 돼.
잠깐만. 야, 내 부싯돌가 부, 어, 여기.
뭐냐?
알았어?
어 뭐하냐 너네.
어, 저, 어.
나 누구 왔는데?
조심해서 와. 떨어지면 절대 안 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얘들아 나,
여기, 그,
일단은,
나 구해줘 나 구해줘.
뚫려있거든. 여기 뚫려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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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늘 좀 그랬음.
야, 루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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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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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조, 튀어, 루 튀어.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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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딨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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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딨어, 어딨어?
야, 야, 빨리 올라와.
야, 너 어디냐?
여기 내가 위에다 쌓았거든? 올라와, 빨리. 아, 그, 그, 설치하지 마. 빨리 올라, 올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형 먼저 올라와.
누구 왔다고?
어, 얘들아, 빨리 스카이베이스 와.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스카이베이스 와봐.
두 명인가?
어, 스카이베이스 빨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야, 저기 앞에 누구 있는데? 얘 내가 보고 있는 방향 누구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있어.
나도 두 개 있어.
안 돼, 안 되면 뛰어. 안 되면 뛰어. 튀어, 안 되면 뛰어. 어, 나 이름 좀.
가자, 가자. 어, 얘 체력 많다.
어, 어. 패, 패, 패.
야, 템 부숴, 템 부숴.
잡았다, 한 명, 잡았다.
오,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오, 노시, 노시, 노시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야, 노시를 잡았어.
Nice.
얘들아, 그냥 우리 공격적으로 가자.
아니야, 너, 너 팀이랑 저렇게
야, 야, 템.
아니야, 너네 거기 있어.
데이트하고 있어.
제발, 움직이지 마.
내일 잡을게. 여기, 어.
야, 두고 가.
야, 밥 주, 야, 물, 물. 야, 나 밥, 밥 그거 하고 온다.
오케이, 오케이.
죽여, 죽여, 죽여.
밥.
어.
어, 쟤 또 체력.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튀어. 야, 그냥 튀어, 그냥 튀어.
뒤에, 뒤에 누가 있어. 야, 뒤에 누가 있어. 죽여, 죽여, 죽여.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유인해 좀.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우리 둘이서, 야, 로플, 내가 너랑 갈.
됐다, 됐다, 됐다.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세 명이야, 세 명.
야, 로플, 너 근데 로켓 떡밥이 무슨 색이야?
쟤 파란색일걸? 초록색 아니면?
파란색이라고?
어.
이기겠는데?
아, 나, 나, 나 지금 피가 없어. 한 명 컷? 한 명 컷?
튀어.
어, 있어.
아, 림버스 하고 싶다. 오, 오, 뭐야.
됐다, 됐다.
나이스!
엥?
왜 랭크로 팀이
웬 크루?
이거 또 타, 죽었다고?
탈락하는 거지? 왜, 왜.
야, 저거 템 먹어, 템. 누가 템 먹어, 저거. 어, 잡았다.
뭐, 호순이 있네?
아, 핑이, 아, 이 사람, 이 사람이 이상한 거야.
어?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아,
아, 뛴다, 뛴다, 뛴다. 빼, 빼, 빼.
쳤어?
됐어, 됐어.
야, 야, 죽이고 그냥 빨리 끝낼까?
어, 그래, 빨리 끝내.
아, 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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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필.
끝내자, 그냥 빨리.
야, 저, 저, 아머 트림 있는 사람 죽여.
야, 니 저희도 가, 저희도 갑시다.
빼, 빼, 빼.
앞으로, 앞으로.
죽여, 죽여, 죽여.
야, 저 사람, 야, 철퇴 있는지도 조심해야 돼.
아, 이 사람 보호가 무서워.
저 사람, 공성전 갔다 왔어.
야, 마법사 왔다, 마법사가.
아, 진짜.
안 죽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템, 야, 템 먹어, 템 먹어. 내가 루즈한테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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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흉갑, 흉갑, 흉갑 줘봐. 야, 흉갑 줘봐, 야.
오케이, 오케이, 야, 힘, 힘, 놔줘, 힘, 놔줘, 힘. 힘 포션.
흉갑, 흉갑, 흉갑.
아니, 니, 니가 템 빨아, 팀. 템 빨아, 니가. 아, 템, 템 먹고, 템 먹고 내가 루즈한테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야! 아, 아니구나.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활이 있는데?
아, 진짜.
어. 잘한다.
야, 누, 이거 누구 잡아야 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지, 지. 야, 이겼다!
와, 캐리.